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후방지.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무리는 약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무너질 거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것입니다.
시간 낭비.
계속하세요.
그래서
통신 상태 이상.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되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후방 지원 대기 중.
난 나쁜 남자야. 무릎 곰으로 달고 다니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우리가 차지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사나이란 그래서 내가 열받게 하지 마라.
목소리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약한 자에게 죽어는
난 나쁜 남자야.
이 멍청이들.
시간 낭비.
나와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뭔일 있어요?
벌레야.
있습니다.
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신이 마중을 나와.
후방 지원 대기 중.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시간 낭비.
업그레이드 완료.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옛 생각나는데. 그래서 난 온종일
난 살아있다.
시간 낭. 그래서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
볼바르가 필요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중요한 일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듣고 있습니다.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그래서
사신
열받게 하지 마라.
하늘에서 죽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비 풀린 망아지가 산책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그래서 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중요한 일인가?
그래.
말해봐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 시간 낭비.
업그레이드 완료.
반드시 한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과학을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
업그레이드 완료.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방울루벤 작업
열받.
듣고 있습니다.
개시.
난 온종일 짓거릴
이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셈인가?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라이브나 뭔 일 있으십니까?
열받게
이동.
온종일 짓거릴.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
이동.
눈을 곰으로 달고 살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블랙이 함께한다.
왜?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결국 약육강식이다.
부끄러우십니까? 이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 바보는 약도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밀폐된 적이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의해라.
업그레이드 완료.
부끄러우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뭘 도와드릴까?
저들의 열차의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올 때 놓고 나갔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따라오더라고. 내가 같은
말해 부끄러우십니까?
주 목표 파괴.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막 따라오더라고.
뭐든 말해.
뭘 도와드릴까?
난 살아있다.
부끄러운 남자입니다.
누군 똥으로 차고 다니나?
분명히 나타났군. 대단히
열받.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라.
알았, 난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남자야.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내가
뭘
시간 낭비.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잠깐 쉬어야겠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하면 앞쪽으로 찾아오라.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전투에 합류해라, 말라.
난
뭘
온종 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무나 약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신이 두렵지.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지. 난 나.
목소리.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다들 올라타.
하지 마라.
듣고 있습니다.
운좀.
목소리.
그래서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좋.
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말해봐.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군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날 막을 순 없다.
말해봐. 뭘 도와드릴까요?
사신이 두렵지 않다.
곰으로 달린다.
듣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군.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좋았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어미 몰바를 파괴해라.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그래서 내가 시간 낭비하지.
무슨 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그래서 내가 계속하시. 난
중요한 일인가?
계속하라, 클레멘.
무슨 일입니까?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 파괴.
적은 적응에 실패했다. 우린 적응했다.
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 감사합니다. 마음 같아선 제 몫까지 다 드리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십시오.